물김치 담그려면은 풀국 쓰는 것 때문에 살짝 귀찮았죠. 오늘 초간단 미나리 물김치 만드는 법 알려드립니다. 간단하게 풀국 만드는 비법. 자, 보실래요? 먼저 감자를 얄팍하게 썰어주고요. 2리터쯤 되는 물에 이 감자를 넣고 30분 정도 푹 삶습니다. 물김치에 들어갈 채소를 다듬어 볼게요. 미나리는 잎을 떼고 줄기만 사용합니다. 4cm 길이로 썰어주고요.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 이 미나리와 양파는 미리 소금물에 절여줘야 숨이 죽거든요. 물 한 컵에 소금 반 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그냥 소금 쳐서 절이는 것보다 이렇게 소금물에 절이는 게 훨씬 재료가 아삭하다네요. 이대로 5분에서 10분 정도 놔두겠습니다. 사과와 배도 들어가는데요. 사과는 4등분해서 씨 빼고 0.5cm 너비로 편 썰어줍니다. 배도 4등분하고 껍질 까고 씨 빼서 사과랑 똑같이 0.5cm 너비로 편 썰고요. 홍고추는 채 썰어주고요. 채소 손질은 다 됐습니다. 이렇게 2리터 넣은 물이 3분의 1로 줄었으면 다 된 거거든요. 불 끄고 감자 국물을 우려낼 텐데 잘 보세요. 그릇에 채를 걸어놓고 감자 삶은 냄비채로 부으세요. 뜨거우니까 조심!
When we kiss,
채에 걸린 덩어리는 숟가락으로 으깨주세요.
he really knows how to cry.
이렇게 뿌연 국물이 나오죠? 이게 감자에서 나온 전분이거든요. 이게 시원한 맛도 내고요. 구수한 향도 내고요. 무엇보다 만들기가 간편하죠. 자, 풀국을 대신할 감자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꼭 차갑게 식혀두세요. 아까 절여둔 미나리와 양파를 건져낼게요. 건진 다음에 따로 헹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체에 받쳐서 물기만 빼줄게요. 이제 모든 준비는 완벽합니다.
통에 사과, 배, 절여놓은 미나리와 양파, 그리고 채 썰어놓은 고추를 담고요. 여기에 차갑게 식혀둔 감자 국물을 붓습니다. 소금 약간 넣고 잘 저어줍니다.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만든 미나리 물김치는 언제 간보냐?
예, 국물김치는 담고 나면은 그 자리에서 이제 간을 보면 아, 이 간이 딱 알맞구나 싶으면 이제 실어내서 하루 저녁 딱 재워요. 하루 저녁 재고 그 뒷날 아침에 제 간을 한번 봐야 돼요. 그러면 그때 분명 조금 싱거워져요. 그럴 때에 간을 좀 제 두 번째 간을 딱 알맞게 이어가지고 한 이틀 정도 숙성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미나리 물김치는 바로 먹어도 되는데 이때는 식초 약간 쳐서 그럼 새콤한 맛이 나서 좋대요. 어때요? 이거 먼저 한 수저 뜨고 밥 먹을 것 같죠?